자라에서 또 왔어요. 자라스. 짜잔. 원피스. 뭐지? 시켜놓고도 모르겠네. 아, 나시티, 청바지, 또 청바지, 나시티, 그 다음에 또 나시티. 약간 애매해요. 색상은 괜찮은데 이게 29,000원. 이거 뭐라 그러지? 플리츠 짝퉁이라고 해야 되나? 플리츠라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. 저는 그게 그 재질 이름인 줄 알았는데, 소재 이름인 줄 알았는데. 그래서 플리츠 재질이고, 그러니까 이거 지금 화면 색깔보다는 조금 더 진한 와인색인데, 이 어깨 부분이 너무 뭐랄까 파여가지고 잘 입진 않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어떤가요? 저의 적나라한 이 인증샷. 이거는 가격이 59,000원이었다가 한 49,000원인가에 산 것 같은데, 기장은 괜찮고 여기 이 어깨 라인도 뭐 나쁘지 않은데 벨트가 약간 고대 유물 같은 느낌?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거울 좀 닦아야겠다. 이 청바지도 사고 윗도리도 샀는데 청바지는 39,000원짜리인데 19,000원이 부츠컷이고, 그리고 윗도리는 지금 39,000원으로 나오는데 19,000원이었던 것 같아요. 위에 지금 25,000원, 밑에 청바지 세일해서 19,000원. 이것도 부츠컷. 이거는 괜찮아요. 완전 블랙에 나시티인데 톡톡하니 그냥 가운데 있는 흰 줄이 포인트고, 원래는 39,000원인데 한 25,000원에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슬링백을 하나 샀는데 이거는 가격이 45,000원인데 한 19,000원에 구매를 한 것 같고요. 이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오늘 자라 세일 하울이 끝났고요. 근데 좀 무난한 아이템을 많이 사서 그런지 실패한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하울에서 만나요. 안녕.